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산업과 그리고 신규 택지개발, 신도시개발, 그리고 대규모적인 산업단지가 개발이 되려고 한다면은 도로 철도의 문제가 아주 중요한데, 대한민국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했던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서울과 부산을 잇는 경부고속도로가 우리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한 것만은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는데, 이 경부고속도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제2경부고속도로, 국토교통부의 공식적인 명칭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지금 역사적인 대사업으로서 2024년, 그러니까 금년 말까지 포천과 구리와 서울 그리고 용인 안성을 잇는 이 구간이 2024년 말, 그러니까 금년 말에 공사를 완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가장 큰 수혜지는 어디냐? 누가 뭐라고 해도 용인시와 안성인데, 오늘 용인시에 여기 나왔다시피 동용인 IC 신설 사업 타당성이 적정하다는 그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질적으로 용인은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모현 IC와 그리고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서는 원삼 IC, 이렇게 두 군데의 IC가 생기기로 계획을 했었는데, 42번 도로와 주북리, 양지리, 그리고 그쪽에 나와 있는 송문리 쪽에 세계적인 또 국제 물류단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국제 물류단지 옆에 동용인 IC를 신설을 해서 거기에 대한 그 사업 타당성을 조사를 했었는데, 사업 타당성이 적정하다는 결론이 나와서 오늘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인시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동용인 IC 신설 사업 타당성이 적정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쭉쭉 뻗어가고 있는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공사 현장이 지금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경기도 용인특례시는 세종포천고속도로 동용인 IC 신설 사업 타당성 검토 결과 적정한 것으로 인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용인시는 자체 타당성 검토에서 비용 대비 편익 BC라고 하는데 1.1로 나온 결과를 지난 4월에 한국도로공사에 제출했고, 도로공사는 경제성 분석 결과 비용 대비 편익 1.13으로 나타났다면서 사업 적정성을 인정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고속도로의 인터체인지의 야간에 이렇게 엄청난 그런 멋진 모습이 됩니다. 자, 여기가 이제 그 동용인 IC뿐만 아니라 원삼 IC 또는 포곡 IC, 모현 IC 뭐 이런 그 IC 정도의 이러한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동용인 IC 이런 신설 사업은 처인구 양지면 송문리와 주북리, 마평동 일원에서 세종포천 고속도로 진입하는 정규 IC를 오는 2028년 말까지 건설하는 사업인데, 인터체인지 연결부가 처인구 고림동 일원에 조성되는 용인국제물류단지와 이어지는 만큼 936억, 물론 1000억 원 정도의 사업비는 여기가 중요합니다. 해당 물류단지 사업자인 주식회사 용인중심이 전액 부담한다는 겁니다. 자, 용인국제물류단지, 여기 영동고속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국제물류단지인데, 여기가 지금 여기 네모칸이 지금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사각형 모양 화살표가 있는 이쪽에 바로 동용인 IC가 생긴다는 건데, 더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자, 위치도를 보시면 이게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그 제2 외곽 순환도로라고 그러고요. 이게 바로 영동고속도로입니다. 그래서 영동고속도로 용인휴게소 바로 밑에에 국제물류센터가 들어서면서 여기 지금 빨간 선의 지점이 있죠. 이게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여기가 동용인 IC의 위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 타당성 검토 결과 적정성이 나와서 이제 동용인 IC도 아마 급물살을 타면서 다시 한번 동용인 IC가 이제 새롭게 생겨날 것이라는 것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세종포천고속도로 동용인 IC 위치도입니다. 위치도 요 내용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투자의 방향성이 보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국형 스마트 고속도로라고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또는 제2경부 고속도로는 스마트 고속도로입니다. 스마트 고속도로가 뭐냐? 무인 롤링 시스템으로 해서 톨게이트가 거의 불필요하고, 이거 1km마다 인터넷 공용망 기지국을 설치를 해서 실시간에 시속 200km까지 달리는 차 안에서도 인터넷 접속이 가능하고, 야생동물이 싫어하는 전파를 내보내서 야생동물이 그 사고가 나지 않도록, 그리고 차량 간의 인터넷 소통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용인시는 동용인 IC가 신설되면 영동고속도로 연결도 원활해져서 처인구 지역 주민들의 고속도로 접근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용인시는 내년 초 도로공사 등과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한 협약을 맺고 실시 설계를 진행한 뒤 국토교통부의 연결 허가를 받아서 사업을 추진할 방침이라는 겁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은 동용인 IC는 삼성전자가 300조를 투입하면 이제는 360조까지 투자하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동 남사에 생기죠. 215만 평에서도 225만 평으로 늘리고 300조 원에서 360조를 투자한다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그리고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지금 공사가 시작됐죠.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 거기에 140조를 투자하는 용인반도체클러스터 등 용인시의 핵심 거점을 유기지역으로 연결하는 관문이 될 것이라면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용인 구간에 세 개의 인터체인지, 쉽게 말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모현IC, 지금 말하는 동용인 IC, 그리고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오는 원삼 IC, 이 세 개의 인터체인지가 신설이 되면은 용인 시민의 교통 편의가 증진이 되고 산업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여기 지금 이상일 용인시장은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종서울 고속도로 개통이 1년 6개월 빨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남 구리간이 있고요. 안성 성남 구간 또는 세종 안성 구간이 있는데, 자, 여기 구리에서부터 실질적으로 포천에서 구리까지가 지금 완성이 돼 있죠. 그래서 포천, 구리, 용인, 안성, 세종까지 가는 이러한 세종서울 고속도로 여러분들 개통이 금년 말에 세종에서 포천에서 안성까지는 완성이 될 거고, 안성에서 세종까지는 내년에 완공될 목표로 해서 최대한 개통 속도를 빨리 한다는 것이 바로 정부의 방침이 되겠습니다. 더 빨리 찾아옵니다. 세종 서울 고속도로, 여러분이 알다시피 서울 세종 고속도로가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우리 국민들 옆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국토교통부나 한국도로공사에서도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우리 경제의 대동맥을 차지할 것이 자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개통이 되기만을 간절히 바라는 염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포천에서 안성까지는 1구간은 금년 말에 완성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항상 용인과 안성, 그리고 이러한 용인 안성에 있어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라든지 반도체 관련돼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와 이동 남사 반도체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러한 연구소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용인과 안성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여기 010-5477-2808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